내 나이 52세. 친구들은 노후 준비를 하느라 바쁘다던데 저는 오로지 진로 고민에 한창입니다. 대학에 가야 할지, 취업을 해야 할지, 취업을 한다면 어디에 해야 하는지, 뭘 준비해야 하는지도,
나이에 비해서 아주 예의 바르고 성실합니다.
하고 싶은 게 뭔지, 잘 하는 게 뭔지 조금이라도 더 많이 알고 싶습니다. 내겐 30명의 딸이 있으니까요. 사랑을 가르치고 행복을 배웁니다.
어렸을 적 꿈은 뭐였나요? 꿈이 바뀌었다고 해서, 혹시 그 꿈을 포기했다고 해서 실망하고 있지는 않나요? 당신은 꿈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자라오면서 많은 생각이 달라졌고 더 많은 경험을 했기에 단지 좋아하는 게 달라졌을 뿐이에요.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지금의 모습, 그 꿈을 응원합니다. 사랑을 가르치고 행복을 배웁니다.
우리 선생님은 이상하다. 취미가 한두 가지가 아니다. 지난주엔 바리스타 교재만 한참 보시더니 이번 주엔 와인 관련 책만 보신다. 그러더니 오늘은 쇼콜라티에 초콜릿 제조 공부를 시작하셨다. 저렇게 취미가 많은 분은 처음 봤다. 아무튼 우리 선생님은 이상하다.
이상하다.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해도 쉽지 않다. 얼른 내가 잘하게 돼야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텐데. 우리 반 아이들은 꿈이 다양해서 참 좋다. 사랑을 가르치고 행복을 배웁니다.
꿈을 가질 수 있는 안양여상 교무부장 윤경이라고 합니다. 슬기로운 학교 선택. 지금부터 제1회 안양여상 입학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안양여상은 4번의 입학설명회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1편 학과와 진로 선택, 진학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2편 포트폴리오와 진로 취업편, 제3편 즐거운 학교생활, 제4편 안양여상에서 만나요. 마지막 제4편에서는 오프라인으로 입학설명회를 마련할 예정이오니 많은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특성화고등학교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소질과 적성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특성화고등학교에서는 대학에 가지 않고 미리 계열과 전공을 선택해서 수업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취업과 진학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은 대부분 취업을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아닙니다. 다양한 분야에 취업도 하고 진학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9급 지역인재 공무원 시험입니다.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만 대상이 되는데요. 학교장 추천을 받아서 내신 성적 30% 안에 드는 학생이 국어, 영어, 한국사 시험을 볼 수 있는데요. 1차 시험에 합격된 친구들이 2차 면접을 통과하고 나면 바로 채용이 된다고 합니다. 작년 대졸 졸업자들 중에서 공무원 시험에 응시했던 합격자 경쟁률이 혹시 몇 대 몇인지 아세요? 네, 바로 114대 1이었는데요. 특성화고등학교는 5대 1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한 작년에 210명을 모집했는데 2022년까지 500명을 모집할 예정이라고 하니 학생들 중에서 특성화고등학교에 와서 공무원의 꿈을 이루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은 공공기관 취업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세 번째, 중소기업 취업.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 중에서 중소기업에 취업된 학생들은 6개월 동안 기간을 연장하면 정부에서 300만 원씩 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네 번째, 특성화 전형. 많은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이 이 전형으로 졸업과 동시에 대학에 진학하고 있는데요. 고려대, 인하대, 시립대, 항공대 등과 같은 대학을 제외하고는 성신여대, 단국대, 서울여대, 성균관대, 한양대 등과 같은 대학에서는 수능 없이 면접과 서류로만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도 해마다 많은 학생들이 특성화 전형으로 대학에 진학하고 있습니다. 특성화고등학교 진로 다섯 번째, 재직자 특별전형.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진로의 모델인데요. 3년의 경력을 갖고 경희대, 중앙대, 한양대 등과 같은 대학에 수능 없이 진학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저희 학교에서도 많은 졸업생들이 현재 경희대, 한양대, 중앙대에서 학사학위를 받고 있습니다. 관광비즈니스과는 글로벌한 마인드를 갖춘 관광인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올해 두 학급 44명을 모집하는데요. 성격이 밝고 사교적이며 호텔리어, 여행, 관광 등에 관심 있는 학생으로서 나중에 항공운항과를 진학하거나 호텔 외식조리과에 진학하고 싶은 친구들이 많이 선호하는 학과입니다. 학과, 비교과, 진학, 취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특히 오늘 제1편에서는 학과와 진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특성화고등학교는 보통 교과를 보통 1학년에 배웁니다. 전문 교과를 2학년, 3학년 때 배우는데요. 관광 비즈니스과 전문 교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광 일반, 관광 영어, 관광 일본어, 카지노 서비스, 여행 서비스, 호텔 식음료 서비스 등과 같은 전문 교과를 배우고 있으며 컴퓨터 자격증과 전문 자격증으로는 토파즈, 여행 발권 자격증, 바리스타, 조주기능사, 쇼콜라티에 소믈리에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는 관광실습실인데요. 여기가 바리스타 검정장으로서 저희 대부분의 안양여상 교사 학생들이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습니다. 관광 비즈니스과 전문 동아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칵테일, 바리스타, 승무원, 쇼콜라티에 카지노 동아리가 있는데요. 전문적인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스펙을 쌓고 있으며 작년에 대림대에서 열린 바리스타 대회에서 대상 금상, 또 예비 승무원 대회에서 안양시장상을 수상했으며 대한민국 카지노 딜링대회 국제대회에서 대상 금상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지금부터 비서사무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경영인을 보좌하는 여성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두 학급 44명을 모집합니다. 자기 관리를 잘하고 이미지 메이킹에 관심이 있으며 서비스 정신이 투철한 학생이 지원한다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과와 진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 교과로는 커뮤니케이션, 창업 일반, 사무행정, 비즈니스 영어, 창구 사무, 비서 과목을 배우고요. 기본적인 컴퓨터 자격증과 전문 자격증으로는 스마트, 서비스 경영 자격증, 바리스타, ERP 정보 관리사 자격증, 네일아트, 메이크업, 헤어 디자이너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는데요. 비서사무과 관련된 전문 동아리로는 네일아트, 메이크업, 피부관리, 헤어 동아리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전문적인 활동을 통하여 뷰티 쪽으로 취업과 진학도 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다음으로 보건간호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 보건간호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올해 두 학급 44명을 모집합니다. 평소 간호나 의료 쪽에 관심 있는 학생과 봉사 희생 정신이 투철한 학생이 지원한다면 좋은 학과일 것 같습니다. 학과 소개와 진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한국고용정보원 보도 자료에 따르면 향후 가장 전망 있는 일자리로 보건과 의료가 선택되었습니다. 특히 전문 간호 인력이 많이 부족하다고 얘기 들었는데요. 거기에 딱 적합한 학과입니다. 전문 교과로는 기초간호 임상실무, 간호의 기초, 인간발달, 공중보건, 보건간호, 인체 구조와 기능, 요양지원과 같은 전문 교과를 배우고요. 기본적인 컴퓨터 자격증 외에 전문 자격증으로는 2학년 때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 원무행정 자격증을 취득하고요.
3학년 때는 간호조무사 자격증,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동아리 활동, 나이팅게일 동아리 활동을 통하여 지역사회와 연결하여 학과를 홍보하고 봉사활동을 하고 있으며 전문적인 요양병원 등을 통하여 학생들이 봉사정신과 예비 간호사로서의 마인드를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 보건과 간호과 학생 같은 경우에는 3학년 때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취득해야 되는데요. 안양 지역에는 안양 샘병원, 평천 우리병원 등과 같은 병원에서 실습을 하거나 군포, 시흥, 광명, 의왕 쪽에 있는 병원, 원광대 산본병원, 산본제일병원 등 여러 병원과 협력을 맺고 있어 학생들이 집 근처에서 편하게 실습을 마칠 수 있습니다. 작년에 좋은 소식도 있었는데요. 저희 보건과 2학년 학생들 전원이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을 합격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금융경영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능한 전문 금융인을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두 학급 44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진로의 폭이 가장 넓은 학과이기도 하는데요. 공무원반, 공사반, 진학반을 운영하고 있어 학생들이 취업과 진학 두 마리 토끼를 확실히 잡을 수 있는 학과입니다. 학과 소개 및 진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경영과 전문 교과로는 회계원리, 금융일반, 상업경제, 사무관리, 정보처리과, 또 회계실무, 창구사무, 사무행정 등에 관한 과목을 배우고요. 기본적인 컴퓨터 자격증과 전문 자격증으로는 컴알, 은행텔러, 전산회계, 모스, GTQ, ERP 정보관리사, FTA 같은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금융경영과 전문 동아리로는 금융권 모의면접, 비즈쿨 창업동아리, 키움 독서 동아리 활동 등이 있는데요. 이런 전문적인 독서 활동들을 통하여 학생들이 좋은 성과를 내고 있으며 특히 한국발명진흥회 또는 경기도 상업경진대회 같은 대회에 나가서 좋은 수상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금융경영과 1학년 신입생 윤혜빈입니다. 먼저 진학에 대해서 엄청 고민이 많았는데 안양여상이 진학과 취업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 가장 큰 메리트가 되었고 졸업한 친언니가 안양여상에서 장점들을 많이 알려주었기 때문에 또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은행에 들어가서 고객들이 금융상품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모하고 기회가 된다면 고등학교 때 홍보대사로 활동했던 것을 바탕으로 은행의 홍보팀에 들어가서 일하고 싶습니다.
우선 특성화고는 지역 진학과 취업을 동시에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특성화고의 장점일 수 있는데 안양여상은 유일한 여자 특성화고등학교이기 때문에 여자만의 이제 더 주어지는 기회가 많고 또 다른 데에 한눈 팔지 않고 열심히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안양여상으로 오라고 하고 싶습니다. 3학년 친구들 안양여상에서 만나요.
2020년 졸업생 진학과 취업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은 관광비즈니스과, 연두색은 비서사무과, 오렌지색은 금융경영과인데요. 한눈에 보시다시피 비서사무과 같은 경우에는 진학과 취업이 비슷한 학과입니다. 하지만 관광비즈니스과는 올해 70% 학생이 진학을 했고요. 20% 학생만 취업을 했습니다. 또한 금융경영과 같은 경우에는 취업을 훨씬 더 많이 하고 진학을 조금 적게 했습니다. 금융경영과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대부분 재직자 특별전형으로 대학을 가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특성화 전형이 왜 인문계보다 내신이 잘 나올까요? 거기에 대해서는 오프라인 때 저희 학교에 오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잠깐 짚고 넘어가면 특성화 고등학교는 학과별로 기준학과가 있고요. 또 내신 성적 산출하는 기준이 틀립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 교과는 인문계랑 특성화 고등학교 똑같이 4%, 11%, 23%를 기점으로 1등급, 2등급, 3등급으로 나누는 반면에 전문교과인 경우에는 90점 이상은 A등급, 80점 이상은 B등급, 70점 이상은 C등급으로 하고 A등급일 때는 1등급, B등급일 때는 3등급, C등급일 때는 5등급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은 인문계 학생들보다 좀 더 손쉽게 내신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진학이나 취업의 선택의 폭이 훨씬 넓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0학년도 졸업생 진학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결과는 재직자 특별전형을 제외한 올해 졸업한 순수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데이터를 정리하였습니다. 저희 안양여상은 올해 4년제 대학에 12명의 학생이 진학을 하였습니다. 경희대 호텔관광과, 성균관대 인문계열, 명지대, 세종대, 경기대 같은 많은 대학의 다양한 학과에 진학하였는데요. 특히 성균관대 인문계열에 진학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많은 질문이 있어서 안내해드립니다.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인문계를 다니다가 1학년 때 저희 학교에 전학 온 경우인데요. 저희 학교 졸업할 때 3.2등급 정도로 졸업을 했고 성균관대 한국외국어대학에 두 개 다 동시에 입학하였습니다.
이 학생은 사실은 특성화 전형은 아니고요. 외국인 전형으로 지원해서 합격하였는데요. 이 학생이 만약 인문계에 계속 있었다고 하면 3등급을 과연 맞을 수 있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특성화고등학교 오신다면 좀 더 편하게 내신을 관리하여 진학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경기대 디자인학부 간 친구 한번 보면 굉장히 입학 성적이 낮습니다. 하지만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실기가 60%인 학교에 진학을 생각했기 때문에 편하게 내신 관리하면서 실기를 준비할 수 있었기 때문에 경기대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안양여상이 좋아하는, 선호하는 학과가 있습니다. 바로 보건계열인데요. 해마다 보건 쪽으로 많은 학생들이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8명의 학생이 진학을 했고요. 올해도 또 8명의 학생이 진학을 하였습니다. 안산대 간호학과, 치위생과, 동남보건대 안경광학과, 또 방사선과 같은 보건계열의 많은 학생이 진학을 하였는데요. 점수대를 보면 높은 학생도 있지만 대부분 인문계에 갔을 때 굉장히 어렵게 진학할 수도 있을 것 같은 학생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안양여상에 와서 이렇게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 안양여상은 항공운항과 진학으로 아주 유명한 학교인데요. 작년에도 10명의 학생이 항공운항과에 진학하였으며 올해는 11명의 학생이 진학을 하였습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된 학생들을 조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산대 항공비서사무과 194점, 경인여대 항공서비스과 129점, 안산대 항공서비스과 116점. 같은 항공과지만 이렇게 점수 폭이 굉장히 다른데요. 왜 그러냐면 항공운항과는 60% 이상이 면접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 중에서도 점수가 낮아서 항공운항과를 진학하고 싶은데 꿈을 포기한 학생들은 저희 안양여상에 오신다면 항공운항과 진학이 가능합니다. 저희 안양여상에서는 항공승무원 동아리에서 항공운항과 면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3년 동안 면접을 준비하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입학 성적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호텔 외식 조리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근에 있는 연성대, 대림대, 배화여대 같은 학교에 호텔 외식 또는 식품영양과에 들어간 학생들이 꽤 있는데요. 올해는 12명의 학생이 진학하였습니다. 특이한 사항은 입학 성적을 잠깐 봐주시기 바랍니다. 120점에서 140대까지 점수대에 있는 학생들 중에서 호텔이나 조리, 외식 쪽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저희 학교에 진학하신다면 이러한 대학들에 손쉽게 진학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뷰티 패션 진학 상황 알려드리겠습니다. 9명의 학생이 진학하였는데요. 정화예대 패션과 또 정화예대 메이크업과 등 다양한 분야의 학생들이 진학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아교육 사회복지. 제 많은 학부모님들 학생들은 특성화고등학교를 가면 유아교육이나 사회복지 쪽으로 대학 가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연성대 유아교육과 140점 학생이 입학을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인문계에 있었다면 과연 진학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보다 더 많은 노력이 필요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저희 여자학교이기 때문에 디자인 관련된 학과는 없지만 디자인 예체능 쪽으로 올해 10명의 학생이 진학을 하였는데요. 특히 광고 디자인 또는 산업 디자인, 실내 디자인 학과 쪽으로 진학을 했으며 예체능 쪽으로는 무용학과 또 댄스 관련해서 학생들도 진학을 하였습니다. 전공별 대학 진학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학한 학생들의 20% 정도는 4년제에 진학을 했고요. 또 간호보건으로 21%, 항공운항과에 20%, 호텔 외식 쪽으로 22%, 뷰티로 16%, 금융으로 9%, 디자인으로 18% 학생들이 진학을 했는데요. 대부분 학생들이 보건간호, 항공운항, 호텔 외식 쪽으로 많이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안양여상 관광 비즈니스과를 졸업하고 현재는 경희대학교 호텔경영학과를 재학 중인 이영미입니다. 제가 안양여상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제가 중학교 3년 동안 제 꿈을 찾다 보니 호텔리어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인문계보다 특성화고를 찾다 보니 안양여상 관광 비즈니스과라는 학과가 제 호텔리어라는 꿈에 제일 적합하고 이 기회를 통해서 제 꿈을 다가갈 수 있는 좋은 계기라고 생각해서 안양여상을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안양여상을 다니면서 제일 인상 깊었고 뜻깊었던 프로그램은 5성급 호텔을 방문하는 거였는데요. 저는 그 당시 이미 방문하는 그 자체가 이미 너무 설렜고 방문하여 객실구조 탐방과 테이블 세팅 등 기본 업무를 경험할 수 있었고 그리고 호텔리어가 어떤 업무를 하는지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방과후 수업, 여러 대회, 카지노 대회, 테이블 세팅 대회 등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 칵테일 자격증 취득 등 이 여러 활동들이 저에게 너무나 도움이 되었어요.
경희대학교를 입학할 때 제일 도움이 되었고 제일 결정적인 활동은 아무래도 3년 동안 활동한 홍보부였던 것 같아요. 제가 홍보부 활동을 하면서 성격이 되게 활발해졌고 사람을 응대하는 노하우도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대학 면접을 볼 때 질문에 막히지 않았고 자신감 넘치게 봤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양여상을 입학해서 여러분들의 꿈을 꼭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입학설명회를 잘 들으셨는데요. 궁금한 사항은 네이버 안양여상 들어가시면 위쪽에 안양여상 유튜브랑 연결되어 있으며 아래쪽에 초록색 버튼이 페이스북이랑 연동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학교에 대한 활동도 보실 수 있고요. 궁금한 사항은 메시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댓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 통해서 학생들의 활동도 볼 수 있고요. 또 저희 졸업생, 취업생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학교 홈페이지 통해서 지금 온라인 진로체험 이벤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께서 이렇게 진로체험 신청해 주시면 집으로 온라인 키트를 배달하고 영상을 링크해 드리오니 학생 여러분들께서 집에서 편안하게 학과 체험 해볼 수 있습니다. 입학 상담실 운영 안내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매일 9시까지 또 토요일 1시까지 입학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궁금하신 학부모 학생 찾아오시면 저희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주 토요일은 진로 체험의 날로 정해서 8월 15일부터 10월 30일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문하셔서 학과에 대해서 많이 상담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차 온라인 설명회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9월 12일 11시에 설명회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내용은 포트폴리오와 진로, 취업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양에서 유일한 여자 특성화 고등학교 안양여상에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안양여상 교무부장 윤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